KCN 강좌. 필리핀의 선교사와 교민을 위한 따갈록 강좌 기초반 내용입니다. 강사로는 권혁삼 선교사로서 따갈록 문법 기초에 대한 강좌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
혹시 집에 안 쓰는 물건 학년 그 중고등부 학생들은요, 각 이제 학급에서도 자기들이 물건 갖고 나와서 자기들이 판매해서 학급비로 사용하고 부서비로 예. 갑자기 큰 일이 있어서 아이들을 많이 격려 차원에서 추석맞이 과자에 좀 즐겁.
아자아자 반에서는 안 나오신 분, 저 다음에 들어가시면, 권혁삼 목사의 PCCM 이야기라고 있어요. 뭐 다 아시는 건데, 저희 선교의 이름이 PCCM이라서, 권혁삼 목사의 PCCM 이야기라는 게 이제 다음 카페에 있거든요. 거기 콘텐츠에 제가 이번에 중급반 하면서 아싸 따갈로 그 콘텐츠 안에 대답하기 요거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제가 문법 같은 거를 시간 되는 대로 이제 정리해서 올리려고 그럽니다. 그 질문하고 대답하기에 가셔서 혹시 따갈로에 대한 거 문법이나 이거 집에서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면 그 카페에다 올려놓으시면 제가 답글을 거기다 드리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아자 좀 어려우신 거 있으면 거기다 올리시면은 제가 성의껏 거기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전부터, 예.
광고도 좀 해주시죠.
예.
저 필리핀 주일학교 교사들 위해서 뭐 세미나.
아, 예. 어린이 선교기 주일학교를 부흥시키는 사역을 좀 중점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책자도 만들고 뭐 계절 강습회도 하고 그러는데, 작년부터 저희가 하는 게 이제 리바이벌 컨퍼런스라고 부흥 컨퍼런스를 가을마다 합니다. 그게 목적이 뭐냐면 필리핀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을 영적으로 좀 리바이벌 하는 동안 진행이 되는데, 오후 저에서부터 선교사님들 주고 점심 식사 이후에부터 저녁 식사 이후에 9시까지는 그 1시간 반 정도에서 영성 세미나를 하거든요. 가 오셨어요. 오셔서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뜨거운 감격이 있을 정도로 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현지 해마다 올해 전반기 강사들은 그 20년 되신 선교사님이시고, 그 어디죠? 유명한 학교 뭐죠?
ATS.
LTS에서 조직신학 가리키는 분이 있으세요. 케냐에서 오신 분이, 그분이 교사들을 위해서 특강해 주시고, 지금 OK 사인은 안 하셨는데, 지금 기도 중인데, 이제 김재희 선교사라고 아세요? 김영찬 선교사님 아시죠? 그분 와이프인데, 그분이 ATS의 UP에서 박사 코스를 하고 있어요. 교육학. 그 유엔 본부에 들어가는 게 꿈이었거든요. 영어를 아주 잘하셔요. 한국 그쪽에. 지금, 확정이 안 돼서 저를 밀어 넣어놨거든요, 이름을. <laughs> 근데 그 통합측 배상호 목사님이라든지 아니면 상담학 쪽에 지금 한 분을 섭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에 있는 그 젊은 목사님이 오셔서 부흥집회를 하시고 저녁에는 그 교인들이 한국식으로 식사를 해가지고 대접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예?
언제라 그랬습니까? 날짜가.
10월 22, 23이에요. 10월 22, 23이에요. 그 참가비는 별도로 없고요. 그냥 오시면 되고요. 저희가 180명의 주일학교 교사들만 초청을 합니다. 주로 이제 그 PCCM 저희 강습회라든지 이런 데 참석했던 교회들 위주로 저희가 초청장을 발송을 했거든요.
장소가
장소는 그 마르코스 하이웨이 변에 있는 그 버거킹 옆에 저희 매달 강습회 하는 데 있어요. CCC라고. 근데 미리 접수를 해 주셔야 돼요.
북스쿨 옆에 있는 말씀하시죠?
아니요.
북스쿨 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전에
버거킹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마르코스 하이웨이면 여기 버거킹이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그 바로 옆에 여기 보면 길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그 Community Christian Church라고 있어요. CCC라고. 저희가 매해마다 강습회 하는 데입니다. 이거 웬만하면
스타로샤 맞은편 트로피칼
에서 조금 오셔야 돼요.
더 쪽으로.
안티폴로 쪽으로 조금 오시면, 예, 맞아요.
parking area 옆에 있는 거. 예.
파킹 그 파킹장 크게 있잖아요.
주차장 있는
그 앞에 바로 있습니다. 이렇게. 거기에 있는데, 180명만 저희가 받다 보니까 그 보조교사들은 저희가 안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하이 스쿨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못 받죠, 제가.
이 정교사로 일하는 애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애매하긴 한데요. 작년에는 그 교회가 200명 수용하면 꽉 차거든요. 그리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청장에는 그 senior teacher로 했습니다. 그래서 정교사들, 그리고 한 교회에서 10분 이상 못 보내는 걸로 그렇게 됐는데, 지금 처음 등록하신 분 12명 보낸다고 이렇게.
무슨 교회 몇 명, 몇 명 이렇게.
네. 이름까지는 제가 뭐, 이렇게 하고 하면 좀 그 프로그램 아카데믹 한 거 하고요. 이때는 저희가 한다. 그래서 요번 주제는 devotion이에요. 헌신에 대한 걸로 초점 맞춰갖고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필리핀 교사들이 좀 헌신이 좀 약하니까 그래서 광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해주셔야 될 겁니다. 저희 강습회가 좀 인기 있거든요. <laughs> 이 야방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좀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저희 그 교재를 쓰는 교회인들을 우선적으로 좀 받습니다. 받고 교회들을. 한국에 있는 교인들이 오셔서 섬기는 거니까 괜찮을 겁니다. 행사들이 다. 페이지 다음에 96페이지가 된 것 같아요. Ipagpaloob 연습이라는 게 있습니다. 페이지에 보면 ipagverb와 Pag verb의 그 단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그 추상적인 verb들인데 추상적이지 않는 일반 verb도 뜻이 추상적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이런 verb들로 사용됩니다. 먼저 ipagverb 한번 보세요. Ipagkaloob 같은 경우에는 이건 승인하다 이런 뜻이죠. 승인하다. Kaluluwa 같은 경우에는 배신하다 또는 다른 katiwala 있잖아요. 이거 katiwala, 아까 tiwala라고 해요. Tiwala 같은 경우에는 이거 katiwala, diwa 그 bawal, ipagkatiwala 뭐 이렇게 쓰는 겁니다. Ipagdiwang, diwang 그러면 이거는 기념하다, 축복하다, 축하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Bili 같은 경우에 사다잖아요. 이런 게 이제 magverb에선 사다, unverb에선 제가 잘못했어요. Unverb에서는 사다. 그 다음에 그 magverb에선 팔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ipag, 이거는 magverb 출신들이기 때문에 to sell 된 겁니다. 그러니까 ipag bilin 이런 뜻이에요. 소식을 전하다, 하다. Laban, 무, 그 다음에 거절다, 거절되다. 그 다음에 kait 같은 경우에는요, 억누르다, 억제하다, 뭐 이런 거예요. 자기 자신을 뭐 억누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Paliban 같은 경우에는 연기하다, 연기할 수 있는 이런 거잖아요. 야바, 연기 약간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Daka는 이건, 경악하게 만들다. 경악하는 크게 놀라게 되는, 놀라게 하다는 건데, 이제 깜짝 놀란 게 아니라 이게 경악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주 깜짝 놀라게 돼요. 경악시키다 뭐 이런 건가요? 한국말로 그렇게 되겠죠. 자백 풀어볼 겁니다. Ipagverb 아까 하신 거라고 주어를 ng form으로 보시고 목적어를 ang form으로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시제 변형 아까 에서 왔기 때문에 입하는 걸로 승인하다예요. 자, 이게 magverb로 쓸 때 이렇게 ng pera, sa Diyos na busog. 요거는 bukal na busog은 북갈 sa puso 하면 한국말로 하면 그러니까 온마의 부홍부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떻게 해석할까요? 막고 하니까 이게 무슨 복수 나왔네요. 그리고 허용해라, 승인.
예. 그러니까 한국말 좀 오늘 하나님 앞에 맡겨라 이런 겁니다. Nang bukal sa puso, 그러니까 네 몸 마음 속에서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마음을 다하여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말로 정확하게 의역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너는 전적으로 물질을 맡겨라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것으로 이제 물질을 승인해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 요게 GTV로 가면요 어떻게 됩니까? Ipagkalooban, 아니, 예, Ipagkaloob mo na pumunta siya sa ibang bansa. 자, 두 문장이 합쳐진 거예요. 어디서 끊으면 됩니다. Kalooban mo 뭐예요? That절 나오죠? Pumunta siya, 그가, 그녀가 sa ibang bansa. 너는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Ipagkaloob mo siya 그러면 너 그녀를, 그녀가 뭐냐면 siyang pumunta sa ibang bansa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거기 예문 그렇게 적혀 있나요? 아니죠. 아, ibang bansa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요거 pag ang verbo도 여기 들어가 있네. Pag ang verbo도 똑같아요. 사실 똑같은데 다를 뿐이죠. 사람으로만 이래요. 근데 이건 ang verbo와 포커스 Pagkalooban niyo ako ng konting pag-asa. Konting, 예, 조금이에요. 조금. 작은 소망이에요. 그러면은 kalooban 하세요. 그래요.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렵지 않아요. 피부에서는 ipag 또는 pagan 이렇게 쓰는 건데. Kanulo 배반하다, 납, gawin na 요까지 해석하면 뭐죠? Napakahirap. Napaka 뭐였죠? 참 이게 지금 감정에서 느끼는 최고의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Pinaka는 최고로, 이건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근데 지금 그 감정을 최고로 하면은 이거는 napaka가 되는 거잖아요. Napakahirap. 아우 정말 최고로 어려워 이런 얘기예요. 지금 감정 느끼고 있는 거야. 최고로 어려워요. 뭐가요? Gawin. 행동하는 거. 어떤 거 행동하는 게 최고로 어렵다는 거예요? 나가 설명하죠. Ipagkanulo kapatid. 우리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 이거 소설 쓰는 거죠. 이거 아니에요. 배신하다잖아요. 우리가 하는 것이 최고로 행동이에요. 누구를 배신하는 거예요? 악마하는 것은 이런 얘기죠.
배신하는 것하고 행동을 포커스, 예, 하는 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예.
후에 사랑하지.
예. 친구야 그러면은 그 나가 아니고 nang을 썼을 겁니다. 소유격으로. Ang mahal ng kaibigan 그러면 친구의 사랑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목적을
그렇죠? Ang, ma, 만약 친구의 사랑이라면 요 나가 사랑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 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건. 이게 동사, 사랑하는 걸 배반하는 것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친구인 거예요. 예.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Mahal na ama 그러면, anak natin 그러면 우리의 mahal na 이렇게 씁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Katiwala. Katiwala batas 있죠. Batas. Batas는 법이에요. 법. Kamay는 뭐죠? 법의. 그러면 해석해 보세요. 낭에 있는 일을 얘기하는 거죠.
필리핀의 선교사와 교민을 위한 따갈록 강좌 제공해주신 건혁삼 선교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을 다시 듣기 원하시면 www.gokcn.net www.gokcn.net으로 가셔서 KCN 강좌 코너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온 땅에 퍼지는 아름다운 향기 KCN KCN 필리핀 방송.